요들, 크렙스와 보그도르프가 방에 남습니다. 주의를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주의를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것은 명령이었습니다. 공격성. 그것은 명령이었습니다. 정말 엉망진창이군요. 그는 저를 속였어요. 모두가 저를 속였어요. 심지어 에스에스도! 그 모든 일반성은 쉽게 불행한 슬픈 겁쟁이들의 한 무더기입니다.
나의 지도자님, 저는 당신을 위해 싸운 병사들이
이것들은 일상 실패의 겁쟁이들인가요?
내 지도자, 당신이 말하는 것은 엄청나요.
제너럴 디터 벡터가 독일의 불을 잘라!